아! 아, 안 돼! 안 돼! 에? 에? 네. 귀여워. 음, 네, 네, 네. 어, 찾아.
초콜릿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달콤한 초콜릿을 오랫동안 먹고 싶어서 입에서 포솔이는 땅을 파고 또 팠어요.
너물 줄까?
아들, 아들, 아들.
하지만 어디에도 과자는 없었어요.
재밌어?
완전히 사라져 버렸죠.
맛있어?
가라, 뚜뚜.
사과 주스.
사과 주스 좋아?
사과로 만든 주스.
어, 잘.
알겠습니다.
아, 그래.
그게 이제 그러면 수입이 되는 거고. 이 예술적인 지식을.
큰데? 너무 큰데?
아니, 뭐야?
토마토.
뭐야?
아빠 거.
토마토. 맛있어?
와, 우리 쌀 진짜 잘 먹네.
와, 파케.
어, 밖에.
밖에,
와, 파케.
어, 밖에.
밖에.
아니라고?
응.
엄마 이제 찍기 시작했는데.
연우 아빠 손 잡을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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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어, 손 잡을까?
엄마, 엄마, 아빠, 어, 아야,
아빠? 아빠 손? 아니야. 너는 들어가서 문 열어줘.
어, 어,
문 열어. 열어.
아니, 들어가서 열어봐.
그,
닫아.
와,
연우야, 들어.
창문 열어. <laughs> 잘하네.
아,
귀염둥이.
닫아. 다시 들어가서 열어.
어. 하긴 이제 12월 달 되어 가니까. 아. 현우 이거 봐. 반짝반짝 틀이다.
아가, 아가,
아니, 찍어준다며, 사진. 엄마 아빠 사진 찍어준다며.
어, 어, 연우 어디가?
연우! 어디가?
이야기야?
연우, 거긴 위험해서 안 될걸. 저기 가서 미끄럼틀 타자. 우와!
우와.
까치!
음,
까꾸!
야, 야, 야,
잘하네.
까.
거,
미야, 뛰어!
뛰어.
하다,
가자!
왼발. 왼발.
야,
가자, 가자!
하다,
집에.
집에,
연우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집에.
가자. 집에.